바이카노미 닷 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전하고 혁신적인 암호화폐 거래의 중심지인 바이카노미는 이천십구 년부터 글로벌 거래소 시장에서 신뢰받는 선두주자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캐나다, 미국, 영국, 한국, 일본, 씨아이에스 국가의 대표 사무소를 두고 있으며 코인마켓캡의 코인게코에서 약 백만 명의 등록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십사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삼백 개 이상의 거래상과 백오십 개 이상의 국가와 언어를 지원합니다. 바이카노미는 선물거래, 현물거래, 데모거래, 수익 창출, 킥스타터 등 열다섯 개 이상의 다양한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합 생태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높은 유동성, 신속한 고객 지원, 고급 거래 기능을 통해 최적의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호스트 전용 크로스 마진, 손절매, 이익 실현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 최대 백 배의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 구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가격 상승과 하락 모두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데모 거래를 통해 위험 없이 거래를 배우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안전 보안 시스템을 자랑하는 바이카노미의 상장 및 라이브 출시를 통해 암호화폐 거래를 안정적으로 간편하게 거래할 수 있고 또한 빠른 시작을 통해 유리한 조건으로 특별한 referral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이카노미에 가입하고 친구를 초대하여 최대 삼천 달러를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이카노미와 함께 금융의 미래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가입 방법 및 문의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벤트 안내. 백 달러 신규 가입 쿠폰. 유효기간 칠 일. 지급 조건 신규 가입자 케이와이씨 인증 열 달러 입금 현물에서 선물로 이체 확인 후 지급. 출금 조건 발생한 수익의 세 배. 삼 배가 되지 않고 출금 신청 절대 불가. 쿠폰 반복 발급 이벤트 기간 내에 최대 삼 회까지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유효기간 만료 입금한 원금이 전액 소모되어 소멸 선물계정 자금 출금 말소. 쿠폰 중복. 오십 퍼센트 입금 쿠폰의 경우 대외적으로는 백 달러 신규 가입 쿠폰을 받은 유저는 불가합니다. 단 예외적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을 설명하자면 손실상쇄 지원이 불가하므로 선물 계정에 남은 잔여 원금이 선물거래에서 발생한 수수료 및 손실을 공제하지 못할 정도로 적을 경우 포지션은 자동 정리되고 증정금 역시 회수되니 이 점 반드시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증정금 쿠폰의 유효기간은 칠 일이며 쿠폰의 유효기간 내에 증정금 및 증정금으로 발생한 수익의 출금 기준은 증정금의 세 배 이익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증정금으로 발생한 수익, 증정금은 회수되며 포지션 역시 자동 정리됩니다. 증정금 유효기간 중 원금의 출금 및 선물계정 내 자금의 이전 현물계정 등으로의 발생할 시 증정금은 자동 회수됩니다. 글로벌 거래소 비코노미 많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업 관련 혹은 이벤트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